제 채널명은 감성게이머입니다. 지금까지 게임을 주 컨텐츠로 삼아왔고요. 앞으로도 되도록이면 게임 영상을 계속해서 만들 거예요. 하지만 때로는 게임보단 감성 쪽에 더 집중하고 싶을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끔은 우리의 감성을 자극하는 영상들도 조금씩은 올려볼 생각입니다. 그 첫 작품으로요. 음, 지난 삼월 팔일에 개봉해서 한참 인기몰이 중인 영화가 있죠. 너의 이름은과 날씨의 아이를 연출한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신작 애니메이션 스즈메의 문단속에 대한 저의 주저리 주저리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늘 그랬지만 작품을 전문적으로 해부하는 영상은 아니고요. 그냥 영화를 보고 나서 느껴졌던 감상들을 여운이 가시기 전에 이야기해보고 싶은 것 뿐이니까요. 반박 시 여러분들의 생각이 맞습니다. 이 영상에는 스즈메의 문단속을 포함 이전작들에 대한 제 생각이 담겨져 있습니다. 스포일러를 최대한 자제하는 선에서 제 생각을 전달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미리 말씀드리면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영화를 꼭 한 번씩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가 저마다 가지고 있는 아픔을 딛고 일어서기를 바란다는 그런 메시지를 담은 영화거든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이번 신작의 분위기는요, 음, 이전 작들보다 더 진지하고 무거웠습니다. 작품의 시작부터 지진이 나면서 한바탕 난리가 나거든요. 이전 작품에서도 혜성이라든가 대홍수라든가 그런 자연재해를 다루긴 했는데 그게 메인이 되지는 않았어요. 두 남녀 주인공의 몸이 뒤바뀐다거나 비를 그치게 하는 능력을 갖게 된 그런 판타지적인 요소들이 작품을 이끌어 나가는 주요 핵심 소재였거든요. 결코 자연재해가 이야기를 주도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번 스즈메의 문단속에선 지진이라는 키워드 자체가 이야기 전체의 분위기를 다 가져가요. 물론 이 작품에서도 개그나 멜로나 모에모에 같은 그런 미소를 머금게 하는 요소들이 들어있기는 해요. 그런데 전작들과는 다르게 이야기의 포커스를 지진이라는 재난 쪽에 맞추고 있는 거죠. 지진을 일으키는 신적인 존재가 날뛰는 걸 막기 위해 주인공인 스즈메와 소타가 고군분투하는 것이 이 이야기의 큰 줄기이고요. 두 시간의 러닝타임 동안 과거에 지진이 일어났던 일본의 장소들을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이 지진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받았던 사람들을 여행하는 도중에 만나게 되죠.
너의 이름은과 날씨의 아이에선 주인공 외에도 이야기를 이끌어 나가는 조연들이 초반부터 거의 다 나와요. 그리고 주인공들과 상호작용을 하면서 이야기가 끝날 때까지 저마다 나름대로의 역할들을 잘 해내죠. 반면에 스즈메의 문단속의 조연들은 일회성으로 등장하는 측면이 좀 강했던 것 같아요. 어, 스즈메의 이모를 제외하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야기의 어느 시점에서만 잠시 나왔다가 장소가 바뀌면 더 이상 작품에 나오지 않습니다. 스즈메가 고양이를 쫓으면서 하룻밤 신세를 지게 되는 사람들도 빚 이만 엔을 갚으라는 핑계로 소타를 찾고 있는 그의 친한 친구도, 이야기의 시작부터 끝까지 스즈메의 주위를 지키는 등장인물은 이모 말고는 없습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전작들처럼 재앙이 어느 한 곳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스즈메의 집에서부터 이야기의 끝부분인 도쿄까지 몇 군데를 이동하면서 계속해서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메인 캐릭터가 되는 스즈메, 소타, 그리고 고양이를 제외한 다른 인물들은요, 장소가 바뀔 때마다 물갈이가 <laughs> 이루어지는 게 자연스럽긴 하죠. 이런 방식이 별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요. 어, 저는 이런 방식 덕분에 메인이 되는 우리 주인공들의 서사 쪽에 더 많이 집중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이런 점도 보이더라고요. 음, 이게 우연인지는 모르겠는데 주인공들에게 엄마가 안 계세요. 어, 패륜 말을 하는 게 아니라요. 어, 너의 이름은에서 미츠하의 엄마는 병으로 일찍 돌아가셨고 타키의 가정에서도 엄마의 모습은 안 보이잖아요. 날씨의 아이 같은 경우는 주제가 주제다 보니까 더 심한데요. 호다카가 가출한 원인이 자기 부모님 때문이고 히나의 엄마도 병으로 돌아가셨네요. 어, 아빠도 안 계셔가지고 히나와 동생은 고아가 돼버립니다. 스즈메의 문단속에서도 스즈메는 이모랑 같이 살고 있는데 부모님은 안 계세요. 왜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작품에는 하나같이 엄마가 부재한 것일까요? 이게 무슨 의도가 있는 것 같긴 한데 뭐 글쎄요. 제 짧은 소견으로는 아빠가 부재한 것보다는 <laughs> 엄마가 안 계시는 게 우리의 마음을 더 움직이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조금 드네요. 음. 아, 엄마에 대해서 차이점이 있기는 하네요. 스포일러라서 제대로 설명은 못 드리는데 음, 세 작품 중에서 엄마의 부재가 이야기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건 아마 스즈메의 문단속이 유일할 겁니다. 이 영화가 전달하고자 하는 주요 메시지 중에 하나가 음, 상실의 아픔을 치유하자는 것이기 때문에 엄마라는 단어가 이 작품에서 더 아련하게 다가오는 것 같긴 합니다.
신카이마코토 감독의 영화를 볼 거면 꼭 영화관에서 보셔야 하는 이유라고 할 수 있죠. 사실 이 감독의 작품에서 가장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풍경 그리고 오에스티거든요. 그거에 비하면 스토리는 왼손이죠. 거들 뿐이니까요. 영화가 시작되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빛의 반사거든요. 음, 빛의 마술사라는 별명을 가진 감독답게 눈이 정말 제대로 호강을 합니다. 아, 이런 건 전작들과 마찬가지로 여전하죠. 조금 다른 게 있다면 화면 비율일 겁니다. 음, 이게 가로로 더 길어졌거든요. 양옆으로 더 많은 걸 눈에 담을 수 있으니까 액션씬이라든가 도로를 달린다든가 그러면서 배경을 이렇게 감상을 한다던가 할 때 확 트이는 느낌을 받아요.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렇게 화면은 진일보했거든요. 근데 오에스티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오에스티는 원래부터 최고였으니까요.
이 뭔 개소리야!
다만 전작과는 다르게 중간에 삽입되는 곡이 없다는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너의 이름은의 시작을 알리는 꿈의 등불. 이 영화의 알파이자 오메가인 전전전세. 클라이막스를 제대로 보여주는 스파클. 뿐만 아니라 날씨의 아이를 보는 관객들에게 상큼함을 더해주는 셀레브레이션. 그리고 이야기의 메시지를 감동적이면서도 확실하게 전달하는 그랜드 이스케이프 등등. 신카이마코토 감독의 전매 특허라고 볼 수 있는 이 삽입곡들이 이번 스즈메의 문단속에서는 삽입되지 않았습니다. 영화가 끝나고 엔딩 크레딧이 올라올 때가 되니까 하나 틀어주더라고요. 감독이 말하기를 음악을 맡긴 라드윔프스의 의견을 수용해서 이번에는 삽입곡을 넣지 않은 대신에 브금 쪽에 더 많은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선택이 굉장히 적절했다고 생각을 해요. 삽입곡들이 물론 명곡들이긴 하죠. 근데 솔직히 좀, 예, 좀 습덕 감성이 굉장히 강해서 이게 잔잔하고 진지한 작품에 있어서는 뭐 이런 삽입곡들이 그런 분위기를 깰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담담하고 진중한 분위기를 이끌어 나가기 위해 담백한 브금들만 사용을 한 게 어, 작품 몰입할 때 더 도움이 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야기 중간에 틀어주는 브금이 있거든요. 어, 폭풍전야의 느낌이 물씬 나는 브금인데 그거 들었을 때 와, 이거 저 소름 돋았어요. 꼭 영화를 보셔가지고 이 느낌을 제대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게임이건 영화건 어떤 작품을 평가하더라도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이야기가 주는 메시지, 그러니까 그래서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건데 이런 거겠죠? 평론가들이 마블 영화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오락성만 강조하고 정작 작품이 전해주려고 하는 알맹이가 쏙 빠져있기 때문이라고 하잖아요. 아무리 매력적인 소재거리와 캐릭터, 그림, 음악이 받쳐준다고 하더라도 관객의 마음을 움직여주는 그런 주제의식이 없으면 명작이라는 소리를 듣기가 참 힘듭니다. 너의 이름은 이 작품은요, 무스비라는 말로 요약이 되죠. 사람과 사람, 사람과 물건, 사람과 장소가 이어지는 것이 무스비이며 이것은 모두 우연이 아니라 신께서 정해주는 필연적인 이어짐이라는 것. 타키와 미츠하를 포함한 사람 간의 유대감을 작품 속에 잘 녹여냈고, 그렇게 이 작품은 몇 번을 보더라도 우리에게 감동을 선사해주는 명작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날씨의 아이에선 좀 더 자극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모두의 행복을 위해서, 그리고 체제의 안정을 위해서 젊은 세대가 희생당해야만 하는 거라면 차라리 그 세상은 망하는 게 낫다. 이런 다소 충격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세상이 이 꼴이 난 걸 아이들에게 전가하지 말라는 과격한 메시지를 아름답고 섬세한 풍경이랑 오에스티로 감싸 안았죠. 그럼 이번 신작에서는 어떤 메시지를 담고 있을까요? 제 생각에 스즈메의 문단속이 담고 있는 메시지는 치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의 이름은도 그렇고 감독은 인터뷰에서 줄곧 자신의 작품으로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의 아픔으로부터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기를 소망한다고 말해왔었거든요. 어, 전작까지는 혜성이나 대홍수같이 살짝 다른 유형의 재앙으로 이걸 간접적으로 표현을 하려 했는데, 이번에는 대놓고 일본 사람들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지진을 영화 상영시간 내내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미미르라는 신을 통해서 지진을 표현했고, 지진으로 폐허가 된 장소를 보여주고, 스즈메는 여행 중에 지진으로 삶이 바뀌어버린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죠. 그리고 스즈메 본인도 사실은 지진과 관련해서 큰 상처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영화 막바지에 이르러서 남주인공인 소타는 지진으로 인해서 직간접적으로 상처와 아픔을 겪은 모든 이를 대신해서 미미르를 향해 큰 소리로 외칩니다. 저는 그 장면에서 울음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
우리 인간은 비단 지진뿐만이 아니라 교통사고라든가 질병, 자연사, 산업재해 같은 것들로 어떤 식으로든 죽음을 마주할 수밖에 없잖아요. 남겨진 사람들은 그로 인해서 상처를 안고 살아가야 하죠. 하지만 거기서 멈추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지진 때문에 학교가 문을 닫아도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가서 공부를 계속해야 하고, 지진 때문에 일터를 잃었어도 다른 일자리를 찾아내서 생계를 이어가야 하고, 지진 때문에 소중한 사람을 잃었어도 남아있는 다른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 일어서야 합니다. 신카이 마코토 감독은 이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스즈메의 문단속이라는 영화를 통해서 아름답게 하지만 진중하게 관객분들한테 전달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영화야말로 감독이 만들었던 다른 어떤 작품들보다 더 우리에게 힘내라고 호소하는 작품이 아니었나 저는 믿습니다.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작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스즈메의 문단속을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꼭 영화관에 가셔서 눈과 귀를 그리고 마음을 호강시켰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감성게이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가능하면 좋은 얘기만 하고 싶은데 음, 솔직히 아쉬운 부분이 없었다라고 하면 그것도 거짓말이겠죠. 어, 제가 봤을 때 이 작품 이야기의 끝부분이 좀 별로였어요. 특히 마지막에 액션씬은 좀 과했거든요. 유치하다고 느꼈습니다. 감독이 귀멸의 칼날을 재밌게 봐서 이번 작품에 그걸 반영했다라고 얼핏 듣기는 했었는데, 아, 이게 커진 스케일을 감당을 하지 못해서 그런가 아, 마지막 액션씬이 좀 살짝 급발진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리고 고양이 이 친구에 대한 이야기도 좀 갸우뚱해지더라고요. 아, 정말 귀여운 캐릭터긴 한데 고양이 친구와 관련해서는 이야기의 개연성이 살짝 부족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아쉬웠습니다. 제가 왜 이런 생각을 하는지 직접 영화를 관람하시면 금방 아실 거예요.